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덱 소개 영상을 안 올렸는데 그 관련해서 좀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굴리고 있는 덱은 이제 UW 컨트롤, U가 크고 W가 쬐끄맣죠. W는 게임 특성상 이제 30장 덱에 6장밖에 터치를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UW 컨트롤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었고요. 일단 대지는 섬입니다. 뭐 다과점 좋죠. 근데 상대한테 더 좋은 걸 주는 경우가 간혹 있어가지고 이게 상대가 이상한 색깔이 안 맞는 스펠을 썼는데 보면은 어디서 나왔는지 보이잖아요. 다과점에서 생성됨 이런 걸로 치면은 되게 기분 나쁘기 때문에 섬. 그리고 다른 옵션은 고려를 안 해본 건 아닌데 섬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mana가 이게 지금 mass가 이제 7mana로 좀 더 빠른 mass인데 7mana가 꼬이게 되면은 되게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섬으로 고정하게 되었습니다. 제이스 능력 한번 보면 이제 다차원 정신이라고 이게 마나 20으로 시작을 하는데 비용이 20을 처음에 절대 못 내죠. 이게 활성화를 시키면 덱에 있는 각 카드의 비용을 1로 변경하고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마나 남겨둔 상태로 쓰면은 무조건 그 카드가 쓸 수는 있는 거죠. 뭐 대상이 없으면 못 쓰겠지만 카드를 뽑을 때마다 그리고 시작 손에 있는 각 카드만큼 이 카드의 비용이 1만큼 감소한다. 이게 약간 버그가 있었는데 말도 약간 이상했었고, 이게 처음 선턴을 잡으면은 카드를 3장 잡고 시작하고 후턴을 잡으면은 카드 4장 잡고 그 다음에 취약한 마나 보석 그걸 하나 잡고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선턴 잡고 시작하면은 17에서 시작하고 후턴은 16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드로우를 할 때마다 비용이 1씩 감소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빵이 되겠죠. 근데 요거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그니처 스펠 같은 경우에는 카운터. 만약에 본가 매직 더 게더링 해보신 분이라면 Remand입니다. 여기가 이제 많이 그걸 오마주를 했는데 방면이라고 해설이 됐네요. 이게 3 이상의 카드를 플레이하면 무효하고 상대 손으로 되돌린다, 뽑는다. 똑같은 건데 어떤 스펠을 카운터할지 모르고 그냥 장착해놓으면은, 그러니까 상대는 이 mana를 내가 장착해놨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데 그냥 3마나 이상 쓰면 이게 튀어나와서 카운터를 치는 거예요. 제이스의 견습생.
튼튼합니다. 이게 해석이 병신같이 됐는데 당신 손에 있는 카드 두 장당 이거 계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하고 한번 써봤더니 그냥 손에 있는 카드 한 장당 플러스 1 받아요. 영문에는 제대로 나오거든요, 이거. 이게 한글 그대로 해석하면 똥카드인데 원래는 되게 좋은 카드입니다. 보호진까지 붙어있죠. 든든하고. 얘는 이제 애매해요. 뺐습니다, 저는. 왜 애매한지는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시그니처 스펠하고 요 특수 능력하고 해서 덱의 방향성이 결정되는데, 물론 색깔까지 해가지고 일단 카운터를 쳐요. 그리고 드로우를 많이 받으면 요걸 빨리 킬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켜지면은 내 덱에 1발비가 있던 10발비가 있건 상관없이 1발비가 돼요. 덱 방향성을 결정하면 초반에 버티고 드로우를 받습니다. 일단 점, 대표적으로 드로우 받죠. 그 다음에 방면 뭐 드로우 받고요. 그 다음에 얘도 상대도 드로우 시켜주긴 하지만 저도 드로우 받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2발비에 2바 4라는 거 매우 준수합니다. 그리고 또 드로우 뭐냐, 아람마렛. 얘는 자체적으로 제이스 능력이에요. 아람마렛이 이게 스토리상으로 제이스 스승일 거예요. 제이스 부려먹다가 맞나? 아마 맞을 거예요. 네. 제이스를 부려먹다가 이제 제이스를 이제 막 그 제인슨 스타뎀 그 나오는 본 수프라머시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 것처럼 요원으로 쓴 다음에 얘도 이제 정신적 마법사기 때문에 정신을 지워버려요. 얘가 무슨 일을 했는지 모르게. 계속 부려먹다가 이제 제이스가 힘이 점점 커지고 풀커로 각성하면서 그 자기한테 뭔 짓을 했는지 깨닫고 나서 얘를 이제 거의 백치로 만들어 버립니다. 정신공격 막 좁혀진 않아요. 그냥 정신을 그냥 곤죽으로 만들어 버려가지고 거의 백치가 돼버리고, 스토리상은 그런데 일단 스승이고 하니까 능력은 제이스 궁이랑 똑같습니다. 때리면 일단 드로우 한 장하고 그 카드 비용을 1로 만들어줘요. 그리고 일단 비행 보호진이라서 상대한테 대공이나 비행이 없으면 일단 한 대는 때릴 수 있어요. 뭐 매스 맞으면 어쩔 수 없지만 뭐 네, 그렇습니다. 이제 드로우가 그렇게 됐고, 승리수단. 아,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카드죠. 만약에 제이스 궁을 키고 1코에 냈다. 좋습니다. 이게 드로우가 된 상태다. 아, 그냥 내도 좋아요. 근데 이걸 내고 제이스 궁을 켰다. 그러면 덱에 있는 두 장 카드는 1마나가 됩니다. 그것도 좋아요. 다 좋은데 얘가 제일 좋고, 제가 봤을 땐 수수께끼 비술. 이게 이제 finisher로 좋고 얘도 정말 좋습니다. 이게 죽이는 걸로 이제 충분하지 않은 생물들이 있어요. 릴리아나 같은 경우에 이제 죽이면 계속 살아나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뺏어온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 이거 말고 뺏어오는 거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브라스카가 석상으로 만들고 뺏어오죠. 근데 얘는 그냥 원본을 뺏어와요. 아주 좋아요. 얘는 이제 얘가 자주 뜨는데, 그러니까 손으로 자주 얘가 오는데 좀 아쉬워요. 얘는 왜냐면은 내가 필드를 잡고 일격필살이 가능해야 가능한 거라서 이거는 제이스 덱에는 조금 아쉬운 카드다. 근데 또 좋은 건 덱이 두 장이 늘어납니다. 덱사 위험을 줄여줘요. 그리고 이런 나머지 둘을 덱에 추가한다는데 덱에 추가하는 카드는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서순이 이제 궁을 키고 넣으면 걔는 5발비예요 그냥. 근데 이걸 넣고 나서 궁을 킨다? 그러면 얘는 똑같이 1발비. 그리고 메스 얘는 승리수단이에요. 피가 차고 피가 차는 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생각보다. 이제 요 짜자리들로 압도하진 못해도 대치 상황을 만드는 건 아슬아슬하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아슬아슬하게 되기 전에 피가 좀 걸레짝이 될 수도 있어요. 피가 걸레짝이 되고 상대가 짱 센 creature들이 많고 나는 필드가 비었는데 이걸 쓴다? 죽습니다. 근데 이 2x1, 1x2 뭐 이런 걸로 막아놓고 다음 턴에 막 2, 3점 나올 것 같아. 요거 씁니다. 아주 좋아요. 미리 써두면 좋고 궁 키고 1점으로 써도 좋고 좋아요. 그리고 덱에 추가가 됩니다. 이걸 쓴 채로 궁을 쓰면 요 1발비 스펠이 되겠죠. 10발비 스펠이. 적에게 10점을 입힌다는데 내 생물은 안 죽어요. 상대 생물은 엔간하면 죽겠죠. 10점이니까. 그리고 상대 풀커 명치도 때립니다. 그래서 아시오크 이런 애들 아니면은 다 죽일 수가 있어요. Denial, 유배의 길, Path to Exile이죠. 원본에서는 1마나였는데 워낙 좋은 스펠이기 때문에 2마나 더 넣었습니다. 이게 보면은 Remand는 똑같이 2마나인데 이거는 이제 어떤 걸 카운터 칠지 못 정하니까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얘는 워낙 좋으니까. 예, 교복이라 그랬죠. 예전에는 그 모던 덱 같은 거 짤 때 Path to Exile 흰색 쓰면은 무조건 들어가는 카드.
여기서도 들어가고, Denial 또 어떤 거였나? 껍질 게임. 아, 좋습니다. UW 컬러에서 쓸 수 있는 게 이제 요거 아니면 무색 5마나로 덱에 넣는 건데, 이게 특히 지랄 맞은 거 처리하기가 엄청 좋아요. 특히 릴리아나 처리할 때 엄청 좋습니다. 이거를 낭비하지 말고 이제 뭐지? 릴리아나의 괴수였나? 그 4, 3짜리인데 죽었다가 무덤에서 나오면은 공격력이 2배가 된다. 이런 친구 한번 요거 딱 박아주면은 상대가 아무것도 못해요. 예, 이게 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아무튼 생성됨을 필요해서 이제 방어하는 카드. 내가 극 어그로야. 상대를 엄청 때려야 돼. 비례를 팔아서 현재를 살겠어. 근데 상대 제이스가 1마나 33 깐다? 숨이 턱턱 막힙니다. 이거 뚫기 쉽지 않아요. 초반에. 창의적인 제작자. 아, 내가 이제 이 개딱지 짜증난다. 땅깨로는 못 때리겠다. 위로 때려야지. 얘가 나와서 짜잘한 땅깨 맞고 이 비행 생물로 맞습니다. 신경봇, 아무튼 생성된 2x1. 아시오크도 많이 쓰지만 제이스도 좋아요. 보통 이제 빨리 달리는 덱들 방어가 2나 1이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1대1 교환해주면 시간이 끌리면 제이스는 유리합니다. 역소환, 이건 커스텀 해본 건데 사실 좋진 않은데, 그니까 3발비짜리 시그니처 스펠 중에 요게 있었잖아요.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한데 이건 적생물을 올리는 거예요. 드로우를 뽑지만 얘는 제 것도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급할 땐 그냥 상대 거 올리고, 신속 이런 거 올리면은 좀 낭비죠. 얘 깜빡인다. 들었다가 아, 8발비 비싸긴 한데 내렸어. 거의 이깁니다. 제이스 견습생 뭐 3x9였는데 약간 애들 3x2짜리 한 3번 막다 보니까 걸레짝이 됐어. 올렸다 내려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제작자 뭐 사실 얘 one tool이죠. 급하면 하고 나중에 얘 깜빡이면 되고 이런 느낌으로. 방탕한 제자. 원래 뭐 딴 거 썼었는데 이게 그냥 스펠 쓰면은 발비가 늘어서 잘 막을 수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value 싸움으로 뭐 스펠 2개씩 뽑는 아티팩트 이런 거 쓰고 했는데 그냥 이 발비에는 creature로 막아서 시간을 끄는 게 좀 더 유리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도 유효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모든 덱에 대처할 수는 없고, 저는 이제 아시호크는 거의 포기한 상태. 이론상으로는 이게 있어서 그렇게 밀릴 것 같지 않은데 죽진 않는데 이제 덱사를 하게 되거나 보면은 덱을 두 장을 넣죠, 이론상. 그리고 또 두 장을 넣으니까 네 장을 넣어요. 뭐 이것까지 깜빡였다. 역소환에서 아르카니스 두 번 깜빡였다 그러면 6장, 8장 넣는데 그럴 경우는 거의 없고 4장이 더 추가가 됐는데도 딜이 부족해서 지는 경우가 많아요, 아시호크는. 보통 이제 제가 태양 두 번 치고 해도 피가 한 15점 이렇게 있는데 상대 아시호크 막 30점, 40점 이러기 때문에 아시호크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생각을 했는데 UR이 좀 더 유리합니다. 피는 안 채웠는데 이상하게 이제 그 97 신속 돌진 발사 해가지고 때리면 데미지 들어가면 덱에 또 넣다 이런 이게 있어가지고 조금 유리한데, 저는 요 UW가 좀 더 취향에 맞아서 요걸 했고, 그래서 뭐 추가 카드가 나올 수 있어요. 나중에 뭐 이것만 가지고 평생 해라 이러면은 돈 못 벌겠죠. 왜냐면 열심히 앵벌이 해가지고 카드 다 만들면은 누가 카드를 뽑겠어요? 현질을 하겠어요. 분명히 이제 카드 게임이니까 카드를 팔아먹으려면 확장팩이 나올 것이다. 확장팩 나오면 존나 짱세 보이는 카드가 나올 거다. 그러면 그거를 한두 장 정도 이제 뭐 전장 비우기 이제 안 써 이러고 더 좋은 피니셔 들어간다. 이러면 또 아시호크가 뺏었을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어쨌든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보고요. 일단 아시호크를 포기하고 엔간한 덱은 잘 버틴다고 보면 돼요. 이상하게 릴리아나는 잘 잡고요. 이상하게 브라스카 잘 잡습니다. 이게 전 여친들한테 약해요. 전 여친들한테 강해요. 네, 릴리아나가 전 여친이었고 브라스카 난파됐다가 지금 여친이었는데 스토리상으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두 개 이제 올리긴 했는데 릴리아나는 얘 때문에 엄청 강하고요. 브라스카는 이거 넣었더니 되게 센 것 같아요. 네. 상대법 관련해서는 코멘트에서 올려놨으니까 한번 봐주시고, 극 어그로 덱. 초반에 요걸로 막습니다. 이런 걸로 막아요. 막 잘 못한 애들은 즈인드르스플드 이런 거 나오면 드로우 시켜주면 좋아합니다. 아예 가드도 안 해요. 네, 이런 걸로 막으면은 이제 1대1 교환하면 베스트고 2대1 교환도 좋아요. 그렇게 막 쓰면은 이게 핸드를 늘려주기 때문에 2대1 교환해도 그렇게까지 손해는 아니거든요. 어그로, 극 어그로 덱이라면. 버티다가 매스 한번 쳐줍니다. 그러면 상대가 미쳐 날뛰죠. 이게 매스 타이밍이랑 이 방면 타이밍 잘 봐야 돼요.
다음 턴에 매스 칠 건데 이런 거 깔아놓은 멍청한 짓을 하면 안 되겠죠. 상대가 하나라도 더 깔아놓고 이걸로 싹 잡아먹어야 재밌습니다. 다 잡아먹으면 이제 이걸 칠 때쯤 되면 다음 턴에 이걸 칠 수가 있어요. 엔간하면은 다차원 정신을. 그 다음에 이제 아르카니스 뭐 이런 걸로 인성질하고 이기면 됩니다. 못 이기는 거. 신속 돌진 못 이깁니다. 야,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카운터가 본가 게임처럼 그런 카운터가 아니기 때문에 예상하지 못하게 끔살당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카드가 약간 피니셔로도 효과가 있는 것 같네요. 네, 덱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 플레이 영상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